다음 상품은 플리츠 원피스예요. 플리츠 원피스인데 이게 일반 그냥 이런 데 찍 잘라 가지고 그런 플리츠 원피스가 아니고요. 이런 식으로 주머니 있습니다. 주머니 있고 이 목 있는데 이게 다 레이스예요. 레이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레이스로 되어 있고 뒷모습 이렇게 <coughs> 앞모습입니다. 앞모습. 이것도 그냥 허접한 플리츠 아니니까 이렇게 보시면 고급스럽죠, 그죠? 자, 이거는 기장은 108 나왔어요. 기장이 108 나왔고 가반이 58에 68까지 나와요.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가 99, 100까지도 될 듯 해요. 요렇게. 근데 될 수 있으면 한 77, 88, 99까지만 입으세요. 그래야지 이쁠 것 같아요. 너무 이렇게 플리츠라도 너무 이렇게 벌어지게 입으면 배기 싫겠죠, 그죠? 자, 이 상품은 이렇게 보시면 자, 고급스럽죠, 그죠? 그리고 옆에 소매 부분이 여기가 이렇게 밋밋하지 않고 옆에가 여기까지는 저처럼 요만큼은 내려올 듯 해요. 요 정도는 내려오실 듯 하고, 자, 요렇게. 자, 이 상품도 13,000원 가겠습니다. 13,000원. 자, 오늘 짱이네 여기까지 올려드렸고요. 오늘 또 즐거운 토요일이죠, 그죠? 즐거운 주말이고, 그렇고 여러분들 주말 즐겁게 재밌게 보내시고요. 저희는 매주 월과 화요일 7시 방송하고 있거든요. 시간 되시면 놀러와 주시고, 자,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짱이네 여기까지 올려드렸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